아 <laughs> 좋은데. <어머. 나 웃음> 벌써 저희가 그러니까. 에피소드 세븐까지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그게 나왔군요. 신규 게임 모드 팀 댄스 맞치 아니 이거 대회 때 어. 선공개로 나온 거 봤거든요 실시간으로. 아니 왜 이렇게 재밌어 보여? 손목이 <laughs> 너무 좋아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신규 여와 나아트라. 룬도 아, 네. 시스템. 아, 신규. 이거 신규 크레딧이 생긴다 그랬거든요. 아, 진짜? 예. 네, 그래서 이거 신규 크레딧이 생긴 거고요 네온 프론티어. 신... 아, 이번 신규 스킨인스 킨부터 들어갈까요? 그냥 네, 떨리니까 갑시다. 네온 프론티어 갑시다. 근데 취향은 아닌 디, 것 같아. 디자인은 그냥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바뀌는 아, 모션이. 색깔이 미쳤는데? 신색깔 어, 너무 예쁜데? 캐럿인데 진짜 석병이지겠는데 이거 기본 스킨보다 이거 색깔 바꾸는 게왜 이렇게 예쁘지? 기본 스킨 별로거든? 근 어, 그래? 기본 스킨이 더 예쁜데? 아그러나 어, 그래? 기본 스킨은 그냥 총각해서 별론데. 약간 어? 그 뭐지 아시아 걸 한번 봐야 될것 같아요. 오딘 소리가 좋은데 나도 오히려 팬텀보다? 나는 살 거면 팬텀이랑 쉐이프 정도. 팀데스매치 한번 해볼까? 네이 킹이 팀 됐으면 지휘가 너무 떨리거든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이름이 어... 이한 맵을 약간 변형시켜서 만든 거라 이거는 어센트 같죠? 오 그러네 어센트 같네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정말 자, 자신이 못하는 픽 알죠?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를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전 못하는 게 없으니까 어무나 할게요 지랄. 이 저렇게 맵에 떠있는 거 먹으면 힐 차고

야, 얘네들이 우리 집 앞으로 오면 안겠네. 안 좋네. 안 좋진 않지. 아, 일은 써야 되는데 스킬을 안 쓰게 되네. 난 스킬 개잘스럽다. 어, 뭐야. 스킬 먹는 게 아니네. 없어지네. 어, 없어지네. 어. 아, 스테이지마저 다른나 보다. 아, 어, 총이 어, 달라요. 총이 점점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건 기본총이 스티머네요. 와너개절떡 시작하는 거 아, 아니 개잘 쏜다고 하긴 오키리인데요? 너무 못하는 거랬어. 아, 아. 아, 아. 우리 지금 너무 아니, 우리 세명 3명, 합이 세 명이 지금 너무 못하고 어한1 아. 킬만 더하면 지금 끝이야. 아 안돼 안돼 우리. 아, 이번엔 잠 못자. 이제 잘할게요. 찾았습니다. 어슈는 저는 좀힐 되는 안하고요개코할게요 음. 저는 리지아가 보자. 어, 네. <laughs> 오, 여기는 무슨 맵을 딴 거지? 아닌가시클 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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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 기본템도 바꿨기로? 응, 어. 바꿀 수 있어. 아. 얼마나 힘들지 몰랐을 거야. 지나간다. 뭐야? 와. 바로 앞에 텔터 지금. <laughs> 딱고다 본인으로 <떠? 웃음> 갈겨 보겠습니다. 내가 <laughs> 처리하지. 아. <웃음> <놀린> 어 근데 이건 우리가 스무스하게 얘기 는야 감사 감사해요 여러분. 벌고리스에서 <멀찍> <놀린> <laughs> <청금> <놀린>